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형 르노 마스터에 대해 깊이 탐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르노 마스터의 최신 기능, 디자인, 성능, 그리고 이 차량이 왜 상용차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르노 마스터는 1980년 첫 출시 이후 전 세계적으로 300만 대 이상 판매된 르노의 대표적인 대형 밴입니다. 특히 유럽 상용차 시장에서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으며 한국에서도 2018년 정식 출시된 이후 다양한 사업체와 개인 사업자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죠. 2026년형 모델은 르노의 최신 기술과 혁신적인 디자인이 집약된 4세대 마스터로 기존 모델보다 한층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우리를 맞이합니다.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볼까요? 2026년형 르노 마스터는 공기역학적으로 완전히 재설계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르노는 이 모델을 위해 3년간 풍동 테스트를 거쳤다고 해요. 그 결과 공기 저항이 약 20% 감소했으며 이는 연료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키는 데 기여했죠. 전면에는 르노의 새로운 로고와 함께 C자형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강렬하면서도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그릴 아래에는 차체 색상과 조화를 이루는 U자형 인서트가 추가되어 세련미를 더했어요. 후면은 전면에 비해 살짝 좁아진 디자인으로 공기역학을 최적화했지만 적재 공간은 여전히 넉넉합니다. 비대칭 후면 창문은 마스터의 전통적인 디자인 요소를 유지하면서도 독특한 매력을 뽐냅니다. 이 밴의 외관은 7가지 기본 색상과 300가지 이상의 특수 색상 옵션을 제공해 다양한 비즈니스 요구에 맞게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어요. 차체 크기는 다양한 휠베이스와 루프 높이 옵션으로 제공되며 최대 17입방미터의 적재 공간과 4톤에 달하는 payload를 자랑합니다. 특히 슬라이딩 도어는 40mm 더 넓어졌고 적재 공간은 100mm 더 길어져 물건을 싣고 내리기가 훨씬 편리해졌죠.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2026년형 르노 마스터의 인테리어는 마치 승용차를 연상케 할 정도로 고급스럽고 현대적입니다. S자형 대시보드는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공간감과 편안함을 제공해요. 중앙에는 10인치 터치스크린이 자리 잡고 있으며 이 디스플레이는 오피너 링크 멀티미디어 시스템을 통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합니다. 상위 트림인 엑스트라 모델에는 구글 내장 시스템이 추가되어 음성 제어, 구글 내비게이션, 그리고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 있죠. 터치스크린 아래에는 물리적 버튼과 다이얼이 배치되어 있어 운전 중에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 다이얼이나 자주 사용하는 기능 버튼들은 손에 익숙하게 설계되었어요. 수납 공간도 대폭 늘어났습니다. 총 135리터의 수납 공간은 대시보드, 도어 포켓, 센터 콘솔, 그리고 오버헤드 선반에 걸쳐 배치되어 있어 서류나 도구, 음료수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죠.
이 정도면 이동식 사무실이라고 불러도 손색 없을 정도예요. 운전석은 높이 조절, 요추 지지, 팔걸이까지 갖추고 있으며 상위 트림에서는 서스펜션 타입 시트가 제공되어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를 덜 느낄 수 있습니다. 자동 변속기 모델에서는 변속 레버가 스티어링 휠로 이동해 센터 콘솔 공간을 더 넓게 활용할 수 있죠. 이제 성능과 powertrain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2026년형 르노 마스터는 디젤과 전기, E-Tech 두 가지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합니다. 먼저 디젤 엔진은 2.0리터 드치 4기통 엔진으로 103마력, 129마력, 148마력, 168마력 등 4가지 출력 옵션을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엔진은 6단 수동 변속기와 기본적으로 연결되며 148마력과 168마력 모델에서는 9단 자동 변속기 옵션도 제공됩니다. 변속기는 짧고 정밀한 조작감으로 도시 주행의 잦은 정차와 출발에 최적화되어 있죠. 연료 효율성은 모델에 따라 최대 41.5무, 약 리터당 17.6km에 달하며 CO2 배출량은 약 GRAMPERKILOMETER 감소에 친환경적입니다. 전기 모델인 마스터 이테크는 배터리를 탑재해 WLTP 기준 최대 255마일, 약 410km 위주행 거리를 제공합니다. 이 정도면 대형밴 시장에서 매우 경쟁력 있는 수치죠. 22kW DC 충전으로 90분 만에 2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11kW AC 충전으로는 120분 만에 30마일, 약 48km 주행거리를 추가할 수 있어요. 배터리는 5년 보증이 제공되며 payload는 최대 4톤, 견인 능력도 뛰어나 전기 밴으로서도 실용적입니다. 주행 성능도 빼놓을 수 없죠. 르노 마스터는 새로운 플랫폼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안정성과 조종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스티어링은 저속에서는 가볍고 고속에서는 단단해져 다양한 도로 조건에서 자신감을 줍니다. 휠베이스가 살짝 짧아져 회전 반경이 줄어들었고, 이는 좁은 골목이나 도심 주차에서 큰 장점이 됩니다. 서스펜션은 도로의 요철을 잘 흡수해 적재 상태에서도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죠. 안전 기능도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이탈 경고, 후방 주차 센서, 후방 카메라, 측풍 보조 시스템, 그리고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어요. 상위 트림에서는 사각지대 경고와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추가됩니다. 이러한 안전 사양들은 장시간 운전하는 상용차 운전자들에게 큰 도움이 되죠. 르노 마스터의 또 다른 강점은 커스터마이징 가능성입니다. 최대 40가지의 컨버전 옵션을 제공하며 냉장밴, 이동식 작업장, 캠퍼밴 등 다양한 용도로 변형할 수 있어요. 특히 컨버터 Companion 기능을 통해 10인치 터치스크린으로 맞춤형 장비를 제어할 수 있어 별도의 컨트롤 패널 없이도 효율적으로 작업 환경을 관리할 수 있죠. 마이 르노 앱을 사용하면 원격으로 차량 상태를 확인하거나 도어를 잠갔다 열 수도 있어 편리합니다.
한국 시장에서의 르노 마스터는 이미 캠퍼밴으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죠. 2024년 부산 모빌리티쇼에서는 마스터 기반 캠핑카가 전시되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성인 남성이 똑바로 설 수 있을 정도로 높은 천장과 낮은 적재바닥 높이는 캠핑카로 개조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제공하죠. 가격은 밴 S 모델이 약 3,685만원, 밴 L 모델이 약 3,845만원부터 시작하며 3년 10만큼 보증이 제공됩니다. 경쟁 차종으로는 포드 트랜짓, 메르세데스 스프린터, 폭스바겐 크래프터 등이 있지만 르노 마스터는 경쟁력 있는 가격, 풍부한 기본 사양, 그리고 낮은 유지비로 차별화됩니다. 특히 한국 시장에서는 현대 스타렉스나 쏠라티와 비교되는데 마스터는 유럽형 밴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독보적인 입지를 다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비즈니스 파트너로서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르노는 마스터를 통해 운전자의 편안함, 효율성, 그리고 비즈니스 성공을 모두 고려했어요. 2025년 국제밴 오브 더 이어로 선정된 것도 그 이유가 있겠죠. 이 영상 보시고 르노 마스터 2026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근처 르노 코리아 대리점에서 시승도 가능하니 직접 경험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